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합독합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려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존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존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힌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요즘 경제가 어렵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청년 취업이 쉽지 않다고 합니다. 통계청이 올해 발표한 자료에 보면은 청년 고용 동향의 실업률이 칠 퍼센트입니다. 자, 근데 공식 집계에는 음, 좀 불안정한 것이 한두 시간만 하는 그런 아르바이트 같이 불안전한 고용도 통계로 집계하기 때문에 체감 실업률과는 큰 차이가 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더 중요한 것이 지난 일월 발표된 체감 실업률인데 청년들의 체감 실업률은 십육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한마디로 청년들이 일자리를 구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아, 물론 장년들도 마찬가지죠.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어렵게 일자리에 들어가도 그곳에서 버티지 못하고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아, 지난해 우리나라에서 가장 뭐 직장을 구할 때 많이 이용하는 잡코리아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직장인 중 무려 육십 퍼센트가 더 좋은 회사의 이직 등을 이유로 입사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 조기 퇴사 경험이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다섯 명 중에 세 명은 일 년 이내에 자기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둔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자, 무엇 때문에 이렇게 많은 이들이 어렵게 구한 일자리를 그만둘까요? 아, 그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열심히 일해서 취업을 했는데 근로 여건이 만족스럽지 못한 겁니다. 요즘은 또 젊은이들은 워라밸을 많이 또 따지잖아요. 어, 둘째는 직장에서 비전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만두는 경우입니다. 이 회사, 이 직장 다녀봤자 아무 비전이 없다. 그래서 일찍 그만두는 거죠. 자, 힘들게 일하는데 고생의 끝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열심히 달려왔지만 달릴수록 내가 꿈꿨던 이상과는 점점 거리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의 상황이 이와 유사합니다. 유대인이었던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자, 바울의 사명은 할 수 있는 한 더 많은 이방인들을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바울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달려갈수록 전도 현장에서 느끼는 것은 동족과의 괴리감입니다. 이방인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지는 몰라도 점점 더 동족인 유대인들과는 멀어져가는 느낌을 받는 겁니다. 로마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로마교회 같은 이방교회들이 점점 커가질수록, 커질수록 동족 이스라엘 이 백성들의 구원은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은 겁니다. 자, 이방인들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올수록 점점 많은 유대인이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은 갈수록 멀게만 느껴지는 겁니다. 자, 이런 역설적인 현실 속에서 바울은 괴로웠습니다. 자신의 사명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앞당기는 게 아니라 점점 더 멀어지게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또 이런 와중에 바울은 로마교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혹시라도 자만해지지는 않을까 염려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일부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지금과 같은 현상으로 볼 때, 아, 하나님은 더는 유대인들을 구원하지 않으시고 바울을 포함한 현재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남은 자들이 있지만 더는 늘지 않을 거야. 실제로 오늘날도 보면 기독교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원에서 멀어진 사람으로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역설적이게도 크리스마스를 안 지키는 나라 이스라엘, 아, 저들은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자, 지금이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도 바울 당시에 로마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생각했다면 이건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차라리 이런 현실을 외면하고 이방인의 사도라는 자신의 직분도 내려놓고 도망가고 싶은 것이 어쩌면 사도 바울의 마음, 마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바울은 이런 상황을 다음과 같이 시작함으로써 정면 돌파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바울은 서두에 교만한 생각을 품을 수도 있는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명시적으로 소환하여 본문을 시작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로 말미암아 유대인의 구원이 멀어진 것 같은 현실 속에서 자신의 직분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드러냅니다. 어떻게 여긴다고요? 자랑스럽게 여긴다. 바울은 괴로운 현실 가운데서도 자신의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겼습니다. 이는 갈수록 심화되는 현재의 상황이 끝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 이제 메시아를 중심으로 새롭게 구성하는 한 가족 안으로 이방인들을 환영하여 받아들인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직, 자신이 직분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그런 상태가 될수록 악화되는 것 같은 이 현 상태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종말론적 구원을 일으키는 동력으로 이어짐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고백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유대인들에게 자극이 된다는 거예요. 야, 저들도 믿는데 우리도 믿어야지. 이런 자극이 된다는 겁니다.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들어가 이들이 놀랍게 변화되어 하나님의 통치 안에 살아가게 된다면 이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투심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그리고 선민이라는 언약적인 특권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은 자신들도 종말론적인 축복에 동참하고 싶을 연망으로 이들 중에서 돌아올 사람들이 있을 걸로 사도 바울은 바라봤던 겁니다. 자, 그래서 얼마가 돌아온다고 했는데 얼마가 돌아온다는 것은 바울이 소수의 유대인이 돌아올 것을 기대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얼마는 뭐예요? 할 수 있는 한 많은 유대 동족들이 복음 앞에 무릎을 꿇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얼마란 바울의 겸손과 함께 자신 한계를 인정하는 표현입니다. 사도 바울 자신은 아무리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어도, 하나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어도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최선을 다하겠고 최종적인 이스라엘의 돌아옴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충만하게 이루실 하나님의 선교라는 기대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울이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내 골육 그랬습니다. 자, 골육이란 말은 육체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바울은 이미 오 절에서 자신의 동족을 골육의 친척, 즉 육체를 따른 나의 혈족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육신으로 육체로 표현하는 것은 앞서 로마서 칠 장 전체의 논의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자, 육체 그러면 성경에서 좋은 의미로 잘 안 쓰이잖아요. 로마서 칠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이스라엘이 드러내는 반역과 타락의 상태, 또 죄가 거하는 상태의 논의를 고스란히 이어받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갈수록 강해지는 이스라엘의 이 현 상태를 바라보면서 자신이 받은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사명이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과 아주 상관없어 보인다 하더라도 이것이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의 구원과 이어질 것으로 확신했던 겁니다. 현재 부르심의 자리에서 충성스러운 사명 감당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에 기여할 것임을 확신한 것입니다. 비록 연약하고 또 돌아오는 유대인들이 극히 일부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둘 것을 확신한 것입니다. 자, 이러한 깨달음의 배후에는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경륜에 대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마치 복음을 거부한 것처럼 실패한 것처럼 보여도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자, 그들이 버리는 것, 이것을 원문을 직역하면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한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비록 복음을 거부했어도 하나님은 이를 실패로 끝나지 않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자, 이러한 깨달음의 배후에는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메시아가 버려짐으로 세상의 화목을 이룬 것처럼 메시아 육체를 따른 바울의 동족 이스라엘이 버려짐으로써 이방인이 화목을 이룰 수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일이 메시아의 다시 살아나는 생명 때문인 것처럼 하나님이 바울의 동족 이스라엘로 복음을 듣고 또 믿게 하셔서 이들을 다시 받아들이게 하신다면 마치 아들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 것 같은 일이란 겁니다. 즉 기독론의 관점에서 유대인이 메시아를 거절한 일은 그 배후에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거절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의 시작을 새번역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심은 이렇게 풀어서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거절로 이스라엘은 마치 바로가 완악하게 된 것처럼 완악해져서 메시아의 죽음을 초래했고, 또 이방인들은 이스라엘의 완악함과 불순종으로 인하여 긍휼을 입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면에서 이스라엘의 완악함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 버려지게 하셔서 세상의 화목을 이룬 일이 마치 이스라엘 죽음과 같은 사건이라면 이스라엘의 복음을 듣고 믿게 하셔서 이들을 다시 받아들이는 사건, 즉 이스라엘이 회심하여 돌아오는 사건이 일어난다면 이는 그 중요성이 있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부활과 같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바울은 두 가지 사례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먼저는 제사 때 처음 익은 곡식가루를 드림으로써 떡 전체가 거룩해지는 예입니다. 자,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자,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는 첫 열매, 첫 수확을 의미합니다. 처음 익은 곡식을 수확해서 첫 결실로 빵 반죽 덩어리를 만들어서 그중 일부를 하나님께 먼저 흔들어서 거저 드립니다. 이렇게 될 때 나머지 덩어리도 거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첫 열매로 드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믿고 구원받은 소수의 남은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나머지 떡 전체는 메시아를, 메시아를 믿지 않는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킵니다. 자, 이것은 민수기에 나오는 제사 원리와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일부 남은 자들이 하나님께 헌신하여 드려지면 이스라엘 전체가 거룩하게 되는 역사가 올 것을 확신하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전체 국민이 하나님을 잘 믿는 경우는 없죠. 그러나 일부만이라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긍휼히 여기는 것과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자, 두 번째는 뿌리와 가지의 관계입니다. 가지는 현 상태가 어떠하든 결국 뿌리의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나무도 뿌리가 썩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뿌리가 거룩하면 가지도 거룩하다고 본문은 말씀합니다. 여기서 뿌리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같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믿음이 선조들의 신앙유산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들은 육체로 메시아의 뿌리에서 나온 이들입니다. 현재 믿지 않는 가지인 이스라엘은 결국 뿌리와의 관계로 인하여 거룩해진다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무엇입니까? 현재 뿌리에서 나온 가지가 꺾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꺾인 그 자리에 이방 돌감람나무를 접붙이셨습니다. 자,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죠. 돌감람나무라는 것은 야생 감람나무를 의미합니다. 야생 올리브나무죠. 자, 돌감람나무는 쓸만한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하는 야생 올리브 같은 걸 얘기한다고 그랬죠. 어, 우리나라로 치면 돌배, 돌감 같은 겁니다. 자, 돌배나 돌감을 갖다가 제대로 먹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배나무나 감나무에 접붙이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야생 올리브나무가 원래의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자 놀랍게도 뿌리의 진액이 가지로부터 공급되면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지금도 이스라엘과 지중해 연안 지역에 가보면 마을 곳곳에 수백 년에서 수천 년 된 올리브나무들이 두꺼운 뿌리와 기둥을 형성한 채 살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붙잡히셨던 곳, 기도하시던 곳이 어디죠? 겟세마네 동산이잖아요. 자, 그곳에 가면 천 년도 넘은 한 이천 년 정도 된 올리브나무가 그대로 있어요. 자, 지금도 그렇지만 그건 예수님 당시나 바울 당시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나이가 많이 든 올리브나무에 어린 야생 올리브나무를 접붙이기 하는 일은 풍성한 올리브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한, 즉 생산력을 높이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자, 접붙이기를 한 야생 올리브, 즉 돌감나무 가지들이 생명을 얻고 열매를 얻은 것은 꺾인 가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꺾인 가지가 뭡니까? 복음을 거부한 이스라엘이죠. 이들 덕분에 그 자리에 있는 거라는 것이죠. 따라서 돌감나무 가지들은 참감나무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돌감나무 가지들이 다 꺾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얼마라는 표현을 썼죠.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언젠가 참 감람나무 가지들이 다시 살아날 날이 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돌감나무의 생명과 열매는 전적으로 가지가 아니라 뿌리에서 올라온다는 것이죠. 또 돌감나무의 힘과 공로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적 유산으로부터 받은 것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접붙임을 받은 돌감나무 가지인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올리브 가지가 꺾인 것이 내가 접붙임을 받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당연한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꺾인 참감나무 가진 이스라엘을 마치 군에서 제외된 백성처럼 무시하지 말라는 겁니다. 도리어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겸손해야 합니다. 이방인이 이스라엘을 대체한 게 결코 아니란 겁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이 이렇게 된 일은 믿음이 없느냐의 차이로 인한 것입니다. 이방인은 믿었기에 접붙임을 받았고 오히려 참감람나무였던 이스라엘은 믿지 않았기에 꺾여버렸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역사의 배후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신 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라는 사실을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로마교회는 유대 그리스도인과 이방 그리스도인 모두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염두에 둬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자, 인자하심은 하나님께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보여주신 사랑과 구원의 역사를 내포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구원받은 일을 갖고 마치 내 공로인 양 교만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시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준엄하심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어떤 물건이 잘린 상태에서 만들어지는 예리한 각을 의미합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갖는 사법적인 엄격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심판대 앞에 일체의 여지도 주지 않으시고 가차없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접붙임을 받았지만 원가지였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준엄하심 앞에 잘려나갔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교만하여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하면 접붙임 받던 이방 그리스도인 역시 여지없이 찍혀버릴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은혜 안에 신실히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자하심을 경험한 이방인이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기억해야 한다면, 다른 한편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경험하고 꺾여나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젠가는, 그게 언젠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기억하고 돌아올 수 있음을 또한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오늘날 많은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있습니다.
돌감나무 가지가 참감나무의 생명력을 이어받았다면 복음을 거부했던 원감람나무의 가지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열고 완악함에서 벗어나 믿음으로 나아가면 다시 접붙임을 받을 것입니다. 자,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도 믿지 않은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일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자, 참감나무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꺾였지만 하나님은 이들을 완전히 버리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믿음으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이들을 다시 접붙여서 뿌리의 풍성한 수액을 이어받아 살아날 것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그동안 수많은 돌감나무 가지들인 참감나무 뿌리에 접침을 받도록 돕는 일들을 해왔습니다. 이것이 이방인 선교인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에 의한 전도여행을 수천 킬로를 그 당시 배로 또 걸음으로 다녔습니다. 덕분에 수많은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돌아왔고 이방인 지역 곳곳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이렇게 돌감나무 가지들이 살아난 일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방인들이 이렇게 살아나 열매를 맺었다면 참감나무 가진 이스라엘이 시기하여 다시 원뿔에 접붙임 받게 될 때 더욱 풍성한 생명의 열매가 맺혀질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때까지 자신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부러움과 시기를 일으키는 사명, 즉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역의 끝이 보이지 않는 힘든 길을 사도 바울은 걸었지만 바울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합력하여 그분의 놀라운 선을 이루어가실 것을 신뢰하며 최선을 다하여 기쁨과 감사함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이런 확신을 로마교회 성도들도 갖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일은 이방인들만 이루어진 이방인의 교회가 아닙니다. 모든 이방인과 이스라엘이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와 그분의 몸을 이루는 우주적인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니 그분의 주권적인 능력으로 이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날로 악화되는 현실 속에서 미래를 비관하며 암담하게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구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세속화의 물결과 이단의 활동, 무신론의 영향 등으로 교회는 갈수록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의 소용돌이 가운데 우리는 끝이 암담해 보인다고 지레 겁먹고 포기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이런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경우와 같이 현재의 악화는 장차 이루실 하나님의 더 큰 구원 역사의 밑거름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두운 현실 속에서 부족한 나의 순종이 결국 하나님께서 이루실 부흥의 동력이 됨을 굳게 믿으시고 주님이 부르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